안녕하세요. 이 빠진 저금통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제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바로 지옥을 갈 거입니다. 저기 20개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저 블록이 제가 아까 지옥에 잠깐 갔다 왔는데요. 화면이 안 좋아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일로 들어가면 되나요?
네, 이게 지옥 포탈입니다. 빠바바.
버벙, 버벙, 버벙.
여러분, 조금 어지러울 거예요.
아, 들어오죠.
맞아.
여기가 지옥인가요?
네.
쟤
쟤는 때리지 마세요.
안 따라오나요?
네, 안 따라와요. 블레이즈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저기요.
절로 가면 되나요?
네, 이건 비밀 통로 다리입니다.
이 하얀 건 뭔가요?
자갈입니다.
이거는 뭔가요?
영원히 사는 모래입니다.
아, 이것도 필요하나요?
네, 근데 이제 필요 없습니다.
계단 이것도 캐지는 건가요?
네.
계단 블록 되는 건가요? 네더 벽돌 블록이네. 이거 캐가면 좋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요?
벽만 파괴합니다.
아, 그럼 별로 안 좋은 건가요?
네, 그러면 저희가 떨어질 확률이 더 높아요.
쟤는 뭔가요? 하늘에 떠다니는 애?
블레이즈입니다.
쟤는 잡아야 되나요?
네. 그리고 저 까만 애부터. 아이고, 제트를 뽕! 아니, 까만 애부터 잡으세요.
까만 애 좀 활 맞지 않았습니까?
명중하고요.
쟤 잡으면 뭘 주나요?
블레이즈 막대기.
블레이즈 막대기는 어디에 쓰는 건가요?
엄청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잘 안 맞습니다.
네.
칼로 갖다 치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됐습니다. 얼른 앞에 갑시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들어왔습니까?
어디?
석탄 들어왔습니다.
원래 석탄 주는 건가요?
아까 까만 애를 잡았을 겁니다.
쟤는 잡으면 안 되나요?
제 좀비요?
네.
안 됩니다. 쟤네 한번 때리잖아요? 그러면 이 지옥에 있는 애들 다 몰려와요.
지금 쟤 혼자 있는데 잡으면 안 될까요?
안 돼요. 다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한번 잡읍시다. 아, 그럼 어디로 갑니까, 지금? 절로 가는 길인데?
네, 그럼 한번 가보세요. 근데 쟨 잡지 마세요.
지옥에서 그럼 할 수 있는 게 뭔가요?
여기로 가보면 있습니다.
길이 없습니다. 길을 만들어야 되나요?
아니요?
만들어 가야 되나요?
모르겠어. 자, 지금 이게 평화로운 모드였는데요. 지옥엔 좀 괴물이 있습니다. 저 무섭습니다.
저도 무섭습니다.
자, 옆으로 꺾읍시다.
중요한 건 블록이 많이 없습니다.
이제 옆으로. 아이고. 곡괭이로 캐야 된대요.
큰일 났습니다. 다른 걸 더 캐와야 되나요? 옆에 걸 좀 캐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벽돌 이걸 캐와서 좀 옆으로 붙이면 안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저희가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니까요.
안 떨어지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
가스트입니다!
어디 있습니까?
되겠네요.
가서 잡으면 되나요?
네.
도망갔습니다. 우리 벽돌 가서 다리를 만듭시다.
아니요.
이거는 뭔가요?
아, 이거 블록입니다.
지옥에 와도 할 게 없습니다. 이거는 뭔가요?
아, 그 벽돌로 만든 울타리입니다.
절로도 갈 수 있는 건가요?
네.
일단 저희 집 주변, 저희 쪽 주변으로 갑시다.
누가 옵니다.
네.
봤습니다. 보셨습니까?
저기서 잡읍시다. 아니요. 아, 저기. 됐다. 잡았습니다.
저를 옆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몰라요, 저도.
길이 없습니다.
여기. 무슨, 아니요. 뒤로 보세요. 여기 길 있잖아요, 여기.
어디요?
여기 뚫린 거예요.
빠지면 됩니까? 이 빠진 저금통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 그냥 봤어요.
저는 못 봤습니다. 저기,
블레이.
쟤네들의 블레이즈입니까?
네. 저기 좀 보세요. 아이고.
가면 되나요? 이쪽은 못 갔습니다.
네, 근데 저희 spawner가 있네요, spawner.
스포너는 뭔가요?
괴물이 생성되는 그런 거예요.
여기 또 갈 수가 없습니다. 깨야 되나요?
아니요, 또 계단 있는데 일단 저희 집 주변으로 갑시다.
계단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는데요. 일단 저희 집 주변으로 갑시다. 저 너무 무섭습니다.
그렇습니까? 우리 오늘 지옥으로 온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목적은 있긴 한데요. 일단 저희 집 주변으로 갑시다. 아이고, 도망갑시다.
누가 쏜 겁니까?
일단 도망가요. 아, 옆으로요. 저기 위에 있어요.
아, 제 외가 쌌네요.
아니, 저 스켈레톤도 우리보다 너무 더 위에 있다고 써?
그러게 말입니다.
아니, 저기.
그럼 집 쪽으로 갈까요?
네. 이 계단 오르세요.
알겠습니다. 지금은 이빠진 저금통님이 무서워하셔서 아빠가 하고 있는 겁니다.
말하지 좀 마.
아빠, 이 땅을 치워.
알겠습니다.
집이 어디인지 기억이 안 납니까?
기억나고 있습니다. 그 지옥에서 또 어떤 걸 할 겁니까?
지옥에서요?
발광석을 캐야 됩니까?
네. 그런데요. 그렇게 또 중요한 문제는 아니에요.
진짜 무섭습니다.
네? 한 방이요?
다른 애들을 안 때리면은 안 쏘지요.
네. 아니요. 가지 마세요, 거기는요.
그럼 일로 가야 되나요?
집 쪽으로 가세요.
뭔가를 하러 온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위험한 데서 둘러보지 말고요.
네.
좀 저희 집 주변에서 둘러봅시다. 왜냐면, 저희 집을 못 찾다가 죽으면 지옥에서 태어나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요. 집 근처에 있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포탈 근처란 말씀이시죠?
네! 그 포탈로 들어가면 집이 나오니까. 여기 어딘가에서만 캡시다.
알려주십시오.
여긴 안 됩니다. 위로 좀 올라가세요. 지옥이 이렇게 위험해요. 여러분, 그래서 지옥은 차라리 뭐가 지옥에서 있는 물건이 필요할 때만 오세요.
우리는 뭐가 필요해서 온 건가요?
네, 일단 올라가세요. 두 칸에서. 점프하고요.
저 위에 올라가 볼까요?
네.
다른 건 없습니다.
네.
더 파볼까요, 옆으로?
아니요?
이렇게, 안쪽으로?
아니요.
뭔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용암은 왜요?
이거 있습니다.
네더 석영이요?
지옥에서 캘 수 있는 게 뭐뭐 있습니까?
이 네더 석영이랑요.
네.
블레이즈 막대기랑요. 발광석입니다.
발광석은 어디 있습니까?
발광석은 잘 모르겠어요. 쟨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만 않은 착한 녀석이에요. 저기 위에 보이시는 거 보세요. 저게 그거입니다. 발광석입니다.
저기 너무 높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캘 거입니까?
캐고는
캐면은 바로 용암으로 떨어져요. 어떡하겠습니까? 캐겠습니까? 캐겠습니까?
아니요. 그럼 좀 위로 올라가 봐도 됩니까?
네. 자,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는 저희가 온 곳이라서 뭐가 없어요.
저기 지옥에도 별게 없네요.
네. 여러분, 지옥에 필요한 게 있으면 오시고요. 필요한 게 없으면 안 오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요, 지옥에 보스가 있습니다. 누구냐? 바로 액계입니다.
네?
액계입니다.
액계는 뭔가요?
액계는 슬라임입니다.
여기도 슬라임 있나요?
네, 근데 잘 안 보여요. 그리고 몸에서 불이 나와요.
그래요?
네.
이게 지옥 포탈을 여기 말고 다른 데 만들면 다른 데로 또 포탈이 뚫리는 건가요?
아니요.
그럼 이 모래를 좀 캐가도 되나요? 모래를 좀 캐갈까요?
아니요.
이거는 필요 없나요?
아빠, 알람이 시간이 다 된 것 같아. 아이, 인사하자. 인사하자고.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포탈을 타러 갈게요.
네.
이로써 오늘 지옥은 구경 너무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구, 또 밤이네요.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